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오산 시민 임숙영입니다. 오늘은 세교 정신병원 문제에 대해서 어, 해법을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교 정신병원 허가 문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해보면, 지난 오월 오산시청이 일반 병원으로 허가한 병원이 세교 평안한 사랑병원입니다. 정신과 병동이 구십 퍼센트인 이 병원은 의료법은 지켰으나 현실적으로는 정신병원으로 분류하는 것이, 어, 타당합니다. 그래서 세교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병원 개원 초반에 반발이 거세지자 국회의원 안민석 정치인이 이 문제에 개입했습니다. 그러나 개입한 것까지만 좋았습니다. 안민석 의원은 병원 문제를 실질적으로 해결하지는 않고 거짓말과 막말로 시민들과 병원 관계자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만을 남겼습니다. 정치인의 거짓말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시민들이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태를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또 오산시는 사태 해결을 하기보다는 경찰에 고발을 한 것으로 자기 할 일 다 했다며 물러서 버렸습니다. 결국 절망에 빠진 것은 시민들 뿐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려면 우선 대화가 가장 필수적인데 경찰 고발과 거짓말 그리고 막말, 이 때문에 대화의 창구가 막혀버린 것입니다. 우선 대화를 시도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선 폐쇄병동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일반 병실을 늘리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또 평안한 사랑병원이 종합병원으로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 시가 제공할 수 있는지 없는지도 판단하고 대화를 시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 같은 경우, 어, 많은 정신병원들이 아동들의 주의력 결핍 치료와 자폐아 치료 이런 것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산은 이런 집중시설이 부족하니 평안한 사랑병원이 아동심리치료 전담병원으로 지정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이런 대화를 시도조차 해보지 않는 것이 지금 오산의 정치력과 행정력입니다. 최근 곽상욱 오산시장 퇴진운동 본부가 만들어진 것은 시의 무능력과 행정력이 거의 마비 지경이기 때문입니다. 불륜과 향응 그리고 접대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행정의 신뢰도 추락입니다. 세교 정신병원과 초평동 폐기물 처분 시설 등 오산 시민들이 시의 행정력을 신뢰하지 않는 문제가 소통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산 시민들과의 대화, 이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시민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이것을 행정에 접목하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 그것이 시의 수장이 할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오산에서는 시장이 시민들을 피해 다니기만 할 뿐 대화를 시도하지 않는 것이 각종 사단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산 세교 시민들의 이야기와 병원 측의 이야기를 충분히 듣고자 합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고자 합니다. 과거와 달리 아이들도 교실에서 대화를 통해 문제 해결을 하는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대화와 소통을 단절하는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앞으로 막말과 거짓말이 없는 대화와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혹시 병원 관계자분께서 이 영상을 보시면 어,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